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예배만 잘 드려야만 된다. 찬양만 잘하면 된다. 뭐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인 것 같은데 정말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교회의 그 조직이 어떻게 되고 교회의 행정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선한 믿음교회죠? 그런데 장로교회일까요? 침례교회일까요? 감리교회일까요? 성결교회일까요? 뭐 오순절교회일까요? 어느 교단인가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어른들은 좀 가만히 계시고 우리 청년들 중에 우리 미국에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가 도대체 침례교회인지 장로교회인지 오순절교회인지 무슨 뭐 이단교회인지 <laughs> 잘 몰라요. 무슨 교회예요? 장로교회. 예, 맞아요. 수잔나는 무슨 교회라고 생각해요? 예, 장로교회. <laughs> 예, 맞습니다. 우리가 교회라고 하면은 다 교회가 아니에요. 자, 보통 우리가 일반 사회에 나가보면은 교회 십자가가 걸려있죠. 근데 미국에 와보면은 십자가가 안 걸려있는 교회들이 많아요. 미국 교회들 십자가 많이 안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겠습니다. 어, 이게 안 되지? 오케이. 개신교. 개신교라는 건 뭘까요? 개신교라는 것은 카톨릭 교회에서 옛날 카톨릭 교회에서 고쳤다, 새롭게 변화되었다라고 해서 우리는 개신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성결교, 그리고 오순절, 그리고 성공회, 그렇게 여러 가지 교단, 교단이라고 그러죠. 교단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섯 가지의 이 교단은 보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교단이에요. 이 외에 더 이상 있을까요? 없을까요? 엄청 엄청 많아요. 이거보다도 더 많다는 이야기죠. 자, 먼저 장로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장로교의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교회가 장로교래요. 자, 개신교 중에서, 교회 중에서 가장 많은 성도와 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한국에는 장로교 선교사님들이 많이 들어갔죠. 이 미국에서. 그래서 장로교가 많은 거예요. 한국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에는 무슨 교단이 많을까요? 침례교가 많죠. 하지만 한국에는 장로교단이 많다라는 이야기죠. 이 장로교는 민주주의 정치 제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나 안수집사나 권사나 그리고 무슨 중직을 임명할 때 어디에서 선출을 합니까? 목사가 이렇게 선출을 할까요? 당신 마음에 드니까 당신 권사해, 당신 장로해. 그게 아닙니다. 지난달에 무엇을 했죠? 십이월 달에 공동의회를 했죠. 여러분이 무언가 선거를 했죠. 투표를 한단 말입니다. 투표에 의해서 권사나 장로나 어떠한 직분자가 세워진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장로교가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장로교는 말씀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합니다. 오로지 말씀, 말씀의 권위에 우리는 굉장히 엄숙하고 말씀 앞에 잠잠하라는 것을 가르치는 교단이 바로 장로교입니다. 그래서 어, 특징을 보니까 인간의 자유의지나 선을 행하는 능력을 부인한대요. 자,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은 내가 무엇을 좋은 일을 착한 일을 했다고 해서 내가 구원을 받는다? 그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인간이 개입할 여지가 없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강조한다는 이야기죠. 이것이 바로 장로교의 특징입니다. 그럼 감리교 이야기를 합니다. 감리교. 주변의 친구들이나 성도님들을 보면 감리교 신자들이 있습니다. 이 감리교를 보니까 아펜젤러가 인천에 도착하면서 시작했대요. 자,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나 그것을 받아들이는 인간의 응답이 반드시 따라야 한대요. 조금 틀립니다. 장로교하고 감리교가 뭐가 틀리냐? 인간의 응답이 반드시 따라야 한다는 이것은 뭐냐면은 성결을 강조하는 거예요. 선을 강조한다는 이야기죠. 이 특징을 보니까 신자들의 신앙 경험을 바탕으로 모든 성도의 목표를 성결과 완전에 둔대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무엇을 강조할까요? 봉사를 강조해요. 굉장히 봉사를 강조해요. 그러면 뭐 장로교는 봉사를 강조 안 하냐? 그거 아니잖아요. 특히 감리교는 성도들에게 봉사, 성도의 교제, 그러한 것들을 많이 강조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은 침례교 한번 볼까요? 침례교는 일단 뭐가 틀리냐면은 성경에 세례를 받은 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도 세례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침례교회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요? 예수님이 침례를 받았다. 요한이 침례를 받았다. 세례를 침례로 고쳐서 있습니다. 성경은 세례로 나오죠. 근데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 위해서 이렇게 성경 봉독을 하면은 세례를 꼭 침례로 바꿔서 읽어요. 좀 처음에 들을 때는 좀 뭔가 아, 좀 이상하다 생각되는데 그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어떻게 받죠? 물세례 이렇게 받죠? 머리에 이렇게 받죠? 아니면은 저기 냇가에서 수영장에서 듬뿍 전신을 잠기게 받을 분들 계시나요? 그렇게도 받아요. 장로교회에서도 그렇게 세례를 받는 그런 장로교 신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침례는 물속에 들어가서 세례를 받습니다. 자, 이 침례교회는 우리 장로교하고 다릅니다. 장로교는 투표를 하죠. 침례교는 투표를 하지 않고요. 회중제도예요. 회중들에게 물어요. 침례교의 특징을 보니까 유아 세례를 반대합니다. 어렸을 적에 유아 세례를 받으신 분 계시나요? 네, 어렸을 때 유아 세례를 받았죠. 그것을 침례 교단에서는 주지를 않아요. 왜 그럴까요? 유아 세례 때 세 살, 네 살 때 세례를 받는데 말을 못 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네 하는 아이는 없어요. 엄마가 네 그러죠. 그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침례교회에서는요. 근데 장로교회에서는 유아 세례를 인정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십육 세가 되면은 지난번에 우리 토마스 형제처럼 저스틴 집사님처럼 입교를 하죠. 입교식을. 그때는 이제 내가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내 입으로 아멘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다시 입교식을 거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침례교는 절대 유아 세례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 침례교는 선교를 강조합니다. 우리 교회 선교 강조하는데 침례교회네요? 아니에요. 특히 이 침례교회는 선교를 강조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윌리엄 캐리가 침례교 선교사지요. 이 풀러 신학교 바로 옆에 보면은 윌리엄 캐리 그 또 선교 대학교도 있어요. 바로 옆에요. 자, 장로교는 당회가, 당회가 있다. 침례교는 당회가 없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장로교는 당회, 조금 후에 나올 텐데요. 당회가 있다는 이야기죠. 당회는 장로님들의 모임을 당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결교가 나옵니다. 성결교는 완전주의 입장을 강조한대요.
완전주의. 자, 이걸 보니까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이 네 가지를 사중복음으로 내세우고 그중 성, 성결을 강조하고 있는 교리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 특징을 보니까 음주를 금하는 것의 원조가 바로 감리교이고 성결교에서는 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아예 공식적으로 교리를 만들어 버렸대요. 굉장히 우리의 성결을 강조한 이야기죠. 내 몸이 깨끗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기적에 의한 병고침을 뜻하는 그 신유를 특별히 강조한다는 이야기죠. 성결교는 한마디로 이 성결을 강조한다. 뭔가 조금 차이점이 있을 것입니다. 그걸 한번 발견해 보십시오. 자, 오순절. 오순절 교단하면은 어디를 이야기할까요? 한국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라고 일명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순복음교회죠? 예. 그 교회의 특징을 보면은 저는 청년 때 오순절 이 순복음 쪽 하나님의 성회라는 그런 교단에서 저는 청년 때 신앙생활을 했어요. 뒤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 아멘, 아멘, 아멘 소리가 끊이질 않아요. 목사님의 말씀 한마디에 아멘, 아멘, 아멘이 모든 성도들의 입에서 나올 정도로 아멘 소리가 크게 들리는 교단이 바로 이 순복음 교단입니다. 오순절 교단이고요. 엘에이에도 있죠? 오순절 교단이. 자, 이 교단을 보니까 성령을 많이 강조하죠. 아주 성령파요. 뜨겁다라고 이야기하죠. 기도도 그냥 조용조용 안 해요. 우리 장로교는 왜 이렇게 아멘 소리가 없는지 몰라요. 아무리 목사님 힘있게 외쳐도 하시는 분은 몇 분 안 돼요. 그리고 속으로 아멘, 아멘 그래요. 내가 마땅히 은혜 받고 하면 아멘 하는 것이 참 이게 우리에게 더 은혜가 될 텐데 아멘 소리가 많이 부족하죠. 그리고 기도도 조용히 조용히 합니다. 장로교의 좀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순복음 쪽은 안 그래요. 기도를 조용하게 하지 않아요. 굉장하게 막 박력 있게 뭐 주여 주여 하면서 막 굉장합니다. 뜨겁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순복음 쪽입니다. 성령과 그리고 방언을 많이 강조하죠. 이 순복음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방언을 못 하시는 성도님들이 드물어요. 거의 다 방언을.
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왜요? 그렇게 방언을 강조하고요. 막 통성기도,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해서 통성기도를 많이 강조하지요. 그리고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이 오순절 순복음 쪽은 침례교회처럼 온몸에 물에 잠기는 침례를 합니다. 세례를 받을 때 물을 뿌리는 세례가 아니라 수영장이나 냇가에 들어가서 온몸을 적시는 침례를 주는 그런 세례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회 많이 들어보셨나요? 자주 듣지는 않습니다. 성공회가 있는데 일명 영국 국교회라고 부르죠. 영국에서 로마 카톨릭 교회에 대항하여 떨어져 나온 교단이 바로 성공회라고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 사회적인 거, 뭐 그 문화재, 우리 가보면은 이렇게 문화재가 있잖아요. 그런 문화재를 굉장히 굉장히 존중하고 있어요. 그 나라의 문화재를 존중하고 그 사회를 존중합니다. 어떤 뭐 전도를 이렇게 강하게 하는 것보다 그 사회의 문화를 존중하는 교단이 바로 성공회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 특징이 있대요. 카톨릭 교와 우리 지금 개신교와의 중간 지점을 가지고 있는 교단이다. 그렇게 이해하면은 좋을 것입니다. 카톨릭도 아니고 기독교도 아니고 중간 지점. 그런데 이 성공회는 성직자들이 결혼을 할 수 있대요. 카톨릭은 결혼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러면은 장로교나 이런 개신교는 목사님들이 결혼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서 할 수 있죠? 네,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자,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아, 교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교단일까요? 장로교단이죠? 자, 장로교단이면은 장로교단도 너무너무 많아요. 장로교단도 백 개가 넘은 그 파가 많다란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이제 보겠습니다. 자, 장로교나 그런 교단을 보면은 총회가 있고 노회가 있고 교회가 있죠. 우리는 그냥 교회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 위에 노회 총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는 뭐가 있나요? 당회가 있고 공동의회가 있고 재직회가 있어요. 잘 보세요.
총회란 무엇일까? 총회. 우리 선한 믿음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 교단에 소속된 교회라는 이야기입니다. 지혜가 있는 성도는 예를 들어서 뉴욕으로 이사를 했어요. 어느 교회를 가고 싶어요. 그러면 인터넷이 발달돼 가지고 교회 이름을 치면은 그 교회의 홈페이지나 그 교회의 이력에 대해서 나옵니다. 심지어는 목사님들의 이력, 신학적인 배경까지 다 나와서 아, 이 교회는 믿을 만한 교회야 하고 찾아가지요. 요즘에는 그래요. 근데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아, 교회가 크고 교회가 아름답고 그러면 아, 이 교회 좋구나 해서 교회 들어가죠. 그러면은 이단인 교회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글로리아가 샌디에고에서 교회를 찾겠다고 기도 제목을 내놨는데 지혜로운 성도 같으면은 인터넷에 들어가서 그 교회의 이름을 쳐보면은 그 교회의 어느 교단, 어느 칼라가 보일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를 선택하기도 하지요. 물론 우리처럼 누구의 소개로 이렇게 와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우리 선한믿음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 총회에 속한 교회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백석교단은 이천십오 년 구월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신이라는 곳이 또 있어요. 다른 장로회 대신. 대신과 함께 합쳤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은 한국에서 세 번째로 큰 교단 중에 하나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대략 팔천여 교회로 추산하고 있죠. 지금 백석총회와 대신총회가 합쳐서 지금 방배동에 이와 같은 큰 건물을 지금 건축하고 있습니다. 자, 총회의 권한은 무엇일까? 총회. 교회는 다 알아요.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는 다 아는데 총회는 어떠한 권한이 있을까? 총회는 헌법을 제정할 수 있어요. 뭐 신조, 요리문답, 정치, 권징, 조례, 예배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총회에서 모든 것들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노회를 설립해요. 그리고 합병하기도 하고 나누기도 하고 폐지하기도 하고, 그리고 총회에서는 목사가 되기 전 강도사 고시를 총회에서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총회지요. 자, 그러면은 노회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우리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 총회에 소속된 교회래요.
그 밑에 우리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교회 백석 미주 서부 노회에 소속된 교회예요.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교회의 총회는 서울 방배동에 있어요. 그럼 우리 노회는 어디에 있느냐? 엘에이에 있단 말이에요. 우리 노회. 자, 노회는 무엇이냐면은 총회에 소속된 교회 목사들의 모임이에요. 가끔 목사님이 어디에서 노회한다 광고를 할 때 일 년에 두 번씩 광고를 하지요. 목사님들의 모임을 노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노회에서 목사 고시를 볼 수 있어요. 총회에서는 강도사 고시를 볼 수 있지만 노회에서 목사 고시를 주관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지교회, 지교회라는 것은 이러한 교회를 이야기하지요. 좋지 않은 일이 있을 때, 무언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디에서 할 수 있을까요? 노회에서 중재를 합니다. 이 교회에 무슨 문제가 발생했어요. 우리가 가까운 어디 교회가 그래, 그러고 있죠, 지금. 엘에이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열두 개가 지금 재판을 하고 있대요. 열두 개의 교회가. 참 우습지요. 부끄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어디에서 중재하냐면 총회에서 중재하는 것이 아니라 노회에서 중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무슨 문제가 일어났을 때는 성도들끼리 무언가 분쟁이 있을 때는 노회에서 조정을 하죠. 심판을 한다는 이야기죠. 재판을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노회에서는 지교회를 설립하고 분립하고 합병하고 폐지하는 일과 당회를 조직하는 게 있대요. 선한 믿음교회가, 아, 박종진 목사가 선한 믿음교회를 세우고 싶다고 하니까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노회의 허락을 맡아야 돼요. 이 교회를 폐지하고 싶어요. 내 마음대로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마음대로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노회의 허가를 맡아야 돼요. 그게 바로 노회가 하는 일입니다. 이제 당회가 나왔네요. 자, 당회는 장로님들의 모임이죠. 교회를 다스리는 칠호회로 장로 이 인 이상 구성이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장로님 두 분 이상이 되면은 당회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당회가 있지요. 그래서 장로님들의 모임이 있습니다. 자, 당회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당회는 교역자를 청빙을 해요. 다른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오신다는 말이에요. 다른 전도사님이 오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디에서 결정할까요? 목사 혼자 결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장로님들과 함께 이 당회에서 아무개 아무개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선교 목사님으로 오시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당회에서 결정을 합니다. 이것이 당회예요. 그러면은 회의가 어떻게 이루어진다고요? 목사가 없으면은 당회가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하지만 장로님 두 분 중에 한 분만 있으면은 당회는 또 형성이 됩니다. 회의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것이 당회입니다. 그래서 당회는 교회에서 최고의 기관이지요. 당회에서 모든 것들을 결정합니다. 교회를 이사를 하도 목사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당회에서 허락이 돼야 돼요. 장로님들이 허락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왜요? 성도들의 대표가 장로님들이기 때문에 장로들의 허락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 그게 어디냐? 당회란 이야기죠. 자, 이제 제직회. 자격이 있으면 내가 제직회원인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회원. 당회원은 장로나 목사를 당회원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집사, 권사, 그리고 당회의 결의를 거친 교역자. 그러니까 교역자는 제직회원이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당회에서 그건 결정을 하는 거예요. 제직회에서 하는 것은 무엇이냐? 수입, 우리 교회의 수입과 지출이 있을 것입니다. 지출을 보고하는 것이죠. 이제 다음 주에 우리 교회는 제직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청년들은 제직일까요? 아닐까요? 네, 아닙니다. 왜 이렇게 잘 알죠? 오늘 세미나를 해야 될 이유가 없었네요. 예. 나는 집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청년은 그냥 우리가 형제요 자매라고 부를 수 있지요. 하지만 이제 나이가 차고 신앙생활에 연륜이 있고 그러면은 집사 직분을 받게 될 때 비로소 제직 회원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공동의회는 어떨까요? 공동의회는 등록한 세례교인으로 십팔 세 이상의 성도가 공동회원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우리 청년들은 공동회원일까요? 아닐까요? 맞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선거를 했잖아요. 십팔 세가 되지 않으면은 세례를 받았지만은 회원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십팔 세가 넘었습니다. 세례도 받았습니다. 교회에 등록을 하지 않았으면은 회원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하죠. 당연히 될 수 없습니다. 자, 공동의회는 목사, 장로, 집사, 권사 등 교회 직원을 선택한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목사님이, 새로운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으로 오셨어요. 홍길동이라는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으로 오셨어요. 그러면은 결정은 누가 할까요? 공동 회원인 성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선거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홍길동이라는 목사님은 나는 싫어. 그래서 X를 해야 되고 나는 너무 좋아 하면 공표를 해서 투표를 해서 과반수 이상이 될 때 그 목사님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추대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공동회는 굉장히 중요한 교회 회의기관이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민주주의 제도 방법이 바로 장로회의란 이야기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런데 박수는 좀 이따 하고요. 제가 처음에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요. 기도도 잘하고 찬양도 잘하고 말씀도 잘하는데 이러한 조직을 모른다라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지금 책 몇 권을 좀 소개 좀 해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책 한 권 중에서는 헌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건 교회 장로교 헌법이에요. 왜 교회 안에 이런 뭐 법이 있을까? 지금 정부에서 탄핵하는 그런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는 그럴 때나 이 법을 사용할 때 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왜 법이 있을까? 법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성도 한 명 한 명이 잘못했을 때 장로 이 당회에서는 여러분들을 치리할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우리 신학생들은 잘 알 것입니다. 교회 행정학 개론이라는 책이 있어요. 왜 이러한 것들을 신학교에서 배울까요? 예배만 잘 드리면 됐지. 교회 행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 장로회처럼 당회가 있고 제직회가 있고 공동회의가 있고 노회가 있고 총회가 있는 이런 예수교 장로교 교단에서는 굉장히 이 교회 행정을 중요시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만 많이 하고 성경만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회 행정이 이렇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왜 이런 세미나를 했냐면은 지난번에 그 공동회의 하는데 우리 저스틴 집사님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무것도 지금 무슨 소리인지 하는지 모르겠다. 구경꾼인 것 같다. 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 이건 세미나를 한번 열어야 되겠다라고 싶어서 이런 회의에 대해서 그리고 장로 교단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처음 서두에 여섯 가지의 교단이 나왔는데 그 이외에 많은 교단이 있어요. 그런데 가장 위험한 교단은 이단입니다. 이단. 이단. 여기에 보면 한국 주요 이단들의 최근 동향이라는 책 제목이 있어요. 이단, 어느 교회가 이단인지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인터넷만 들어가 보면은 그 교회는 이단인지 아닌지 다 나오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단에 속지 말아야 하기 전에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교회의 뿌리가 어디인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어느 곳에 가든지, 뭐 일본에서도 반드시 뿌리가 있다란 말이에요. 뉴욕에서도, 샌디에고에서도, 샌프란시스코에서 그걸 잘 알고 교회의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질문 받겠습니다.